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메커스입니다 지금 워낙 스테이블 코인이다 뭐다 하면서 코인 관련 사업 부문이 좀 정책적으로 수혜를 받고 있기도 하고 이 자사주 소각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매수세가 세게 들어왔습니다 이런 시점에 좀 매수세에 기름을 붙여줄 만한 그런 새 소식이 나와주면 되겠는데 지금 메커스 관련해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굉장히 중요한 호재 두 가지가 나왔어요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좀 죄송스럽지만 굉장히 불편한 얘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이거 지금 대응 안 하면 정말 큰일 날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이 자료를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강력한 호재 두 가지가 있는 건 맞는데 이 호재가 준비가 됐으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 당연히 자기네들이 최대한 싸게 최대한 많이 모으려고 주가 끌어내리기 시작하겠죠. 이걸 모르고 있으면 누구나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이 정보 공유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. 지금 대부분 다 같은 주제들로만 많이들 찾아보고 고민하시는데 잠깐 잊어두세요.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두 가지 호재가 준비가 돼 있고 언제 몇 시에 기사가 나갈지 예정 일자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. 지금 진짜 이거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는 그 날짜 전까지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아홉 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. 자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-2957-8563으로 메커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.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영상이 그리 오랜 시간 공개돼 있진 않을 겁니다. 당연히 이게 먼저 발표가 나올 거니까요. 제가 이거 영상 내리기 전까지는 다 공유를 드릴 건데, 걱정만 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자. 왜 이러는 건지, 무슨 내용인지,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. 일단 피해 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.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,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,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010-2957-8563으로 메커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놓도록 하겠습니다.